안녕하세요. 디지털 생활제안 유장입니다. 제가 ZOOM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동영상을 올렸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막상 사용해보니까 어떤 부분 궁금한 부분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유튜브에 댓글로 엄청난 질문들을 해주셨는데 이 댓글들 중에 같이 알면 좋을 만한 그런 해결 방법들을 한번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ZOOM 궁금증 매뉴얼입니다. 줌을 사용하다가 아, 이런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혹은 있으면 어떻게 하는 방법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질문에 따른 방법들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중에 매번 사람들을 초대하는 게 귀찮다, 고정된 링크가 있느냐라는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저희가 회의를 만들 때 회의를 누르시면요, 기본적으로 랜덤으로 회의 아이디가 생성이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내 개인 아이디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는 개인 아이디를 체크하시고요. 체크하시고 물론 아이디 복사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바로 회의를 한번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회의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초대 유알엘 보이시죠? 이 주소는 항상 고정된 유알엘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주고 몇 시에 들어와 그러면 누르면 항상 그곳에 입장하게 됩니다. 이 유알엘이 잘 안 보이실 경우에는 여기 있는 느낌표를 눌러주시면 똑같이 유알엘을 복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항상 고정된 사람들을 부를 때 이 링크에 몇 시로 들어와 라고 하면 초대하는 번거로움이 좀 줄어들겠죠. 자, 줌을 사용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과 회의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때 미리 회의를 예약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예약을 이렇게 누르면요, 주제에 따라서 그리고 날짜, 시간들을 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개인 회의, 개인 아이디로 할지 자동으로 생성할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기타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예를 들어서 뭐 테스트, 테스트로 입력하고 저희가 시간과 일정을 정하고요. 이렇게 예약을 딱 누르면요. 자, 예약을 누르면 지금 예약이 됐고요. 혹시 구글 캘린더랑 연동되어 있으면 내 캘린더 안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 회의는 여기 있는 줌에 회의를 눌러보시면 제가 방금 만든 회의가 뜨고요. 혹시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 회의 시간 전에 이렇게 알람이 울려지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회의가 만들어지면 내가 여러 가지 회의들을 관리할 때 좀 편하겠죠. 그리고 미리 알람을 주기 때문에 내가 회의 전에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기능은 저희들이 그 화상회의에 들어오면 한 명씩 한 명씩 들어오는데 이거를 동시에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동시에 입장하기보다는 한 곳에 모아서 대기실에 기다렸다가 호스트가 한 번에 초대하면 한 번에 들어오는 효과를 만들 수 있겠죠. 이 대기실은 여러 사람들이랑 회의할 때 좀 편하더라고요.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호스트가 초대하고 싶은 사람만 초대하는 기능이 바로 대기실입니다. 근데 이거를 회의 하나하나 설정하는 방법도 있지만 미리 그거를 기본으로 디폴트 값으로 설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ZOOM 사이트에서 이 내 계정을 눌러보시면요. 자, 내 계정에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설정은 미리 여러 가지 기능들을 디폴트 값으로 만들 수 있는 기능들인데요. 그 중에 저희는 회의 중 할 때 이 고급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쭈루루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쪽에 대기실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내가 초대하기 전까지 머물고 있는 공간을 대기 공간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기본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켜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설정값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이제 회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도 가능합니다. 제가 새 회의실을 만들기 전에 지금 보면 여기 있는 개인 아이디에 어, 피엠아이 설정이라고 하는 곳을 보시면요. 여기에 개인 아이디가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대기실 사용하기. 자, 대기실 이렇게 눌러가지고요. 저장을 눌러볼게요. 이제 회의를 눌러가지고 사람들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쪽 화면에 보면 네, 안드로이드, 아이폰, 아이패드를 동시에 이렇게 켜가지고 작업을 해봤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제가 대기실을 설정해 두면 사람들이 전부 다 입장을 하면 어, 호스트가 곧 귀하를 들어오게 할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즉, 호스트가 대기실에 머물고 있는 사람을 불러야 하지만 그 안에 동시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제가 화면으로 넘어올게요. 제가 세 명이 지금 대기실 입장하였습니다 라고 하면 대기실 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세 명이 쭈루룩 있죠? 요거를 한 명 한 명 수락을 하셔도 됩니다. 한 명 한 명. 근데 이제 어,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여기다 메시지를 보내시는 거죠. 네. 십 분 뒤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각각 이런 식으로 화면에 그 사람의 호스트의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시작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모두 수락을 딱 누르면 네, 사람들이 이제 동시에 다 입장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화면 비디오 켜볼게요. 이렇게 해서 대기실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렇게 한 세 사람, 네 사람 모이고 있다가 혼자 이 사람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비밀 얘기라서 제가 한 사람은 좀 빼놓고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마지막 사람을 이렇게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요. 대기실에 배치를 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잠깐 내보내면 대기실에 혼자 머물게 있게 됩니다. 그 여러 사람들이 회의를 하거나 어떤 교육을 하실 때 완충지 역할을 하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들어오면 시끌벅적하기 때문에 시작할 때부터 음소거로 시작하면 좋겠다. 그리고 그거를 풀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저희가 이제 방을 예를 들어서 회의방을 만들면 여기 참가자 관리가 있습니다. 관리를 눌러보시면요. 여기 지금 참가자와 대화하면서 모두 음소거, 모두 음소거 해제하는 것들은 대화할 때가 가능하고요. 미리 참가자 들어오기 전에 설정부터 하려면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거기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들어오면 기본적으로는 전부 다 음소거 모드로 들어오고 사람들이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음소거로 풀 수가 있는 거죠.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를 누르면요. 이렇게 사람들이 음소거를 직접 해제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요거조차도 내가 권한을 갖겠다라고 하면 요거를 풀어주시면 내가 음소거를 해제한 사람들만 목소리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그 디테일한 설정들을 어디서 하는지 궁금한 분도 계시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저희가 미리 설정해 줄 수 있는데요. 어, 홈페이지, ZOOM 홈페이지에 내 계정을 눌러보시면 그 부분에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설정 안에 들어와 보시면요, 웬만한 회의를 구성할 때 필요한 설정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회의할 때 뭐 비밀번호 뭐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기본 설정값인데, 나는 필요가 없어 라고 하면 끄시면 되는 거죠. 이런 디테일한 설정들이 이 설정 안에 들어가 있어요. 미리 설정을 좀 해놓고 싶다라고 하면 이 설정 안에서 바꿔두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질문 중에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 유료가 필요하냐라고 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어, 굳이 필요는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세 명 이상일 경우에는 사십 분의 시간 제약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 분이 끝나고 바로 회의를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적인 제약들은 요것만 건너뛰시면 저희가 무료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의 중에서 궁금한 것들에 대한 질문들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중에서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 참가자가 한 번에 봤으면 좋겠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씨 화면이고요. 제가 모바일에서 있는 다른 참가자 화면을 갖고 왔어요. 어, 여기 화면 보시면요, 그 컴퓨터에서는 여기 있는 요거 갤러리로 보게 하면 여러 사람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 볼 수가 있고요. 어, 모바일에서 어떡하냐? 뭐, 모바일에서는 네, 이렇게 왼쪽으로 슬라이딩을 하시면 돼요. 슬라이드를 하시면 네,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보입니다. 네 개 이상은 안 되고요. 네 개 이상 하려면 또다시 오른쪽 이렇게 딱 밀으셔야 돼요. 스마트폰은 화면이 작기 때문에 네 개가 기본이고요. 계속 오른쪽으로 밀수록 나머지 화면들이 나옵니다. 자, 아이패드는 어떻게 될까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미 갤러리 보게 되면 요렇게 네, 피씨하고 동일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로 네 개. 네, 그 다음에 아이폰은 아이폰도 이렇게 화면 구성이 좀 달라지죠? 자, 일 번 질문은 말할 때마다 화면들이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음성에 따라 화면들이 딱 맞춤으로 되는데요. 요거는 고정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저희 같이 이렇게 갤러리를 보다가 이 사람 걸 고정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점 세 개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요, 여기에 비디오 고정 보이시죠? 비디오 고정을 딱 누르면 이 사람 얼굴만 보입니다. 음성에 따라서 움직이지가 않아요. 고정 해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비디오 고정 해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어, 스마트폰도 똑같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여기 있는 얼굴 중에 한 사람 얼굴만 고정하고 싶다 그러면요, 여기 위에 세 번째 사람 해볼게요. 이거를 더블 터치 하시면 비디오 고정이 됩니다. 어, 다시 한번 더블 터치를 하시면 비디오 고정이 종료됩니다. 모든 사람들한테 한 명의 얼굴을 보여주는 것도 방법인데요. 여기 있는 것 중에 이 화면을 사람한테 보여주겠다라고 하면요, 여기 있는 점 세 개를 딱 눌러보시면 여기 추천 비디오가 있습니다. 추천 비디오를 딱 누르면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 얼굴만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한테 집중해 주세요 할 때 쓰는 기능이겠죠. 한 사람을 주목시키고자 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자, 사용하다 보면은 그 가상 배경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가상 배경. 어, 예를 들어서 피씨에서 가상 배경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비디오를 딱 눌러보시면 가상 배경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가상 배경 선택을 누르면 이 가상 배경이 보이시고요. 아무것도 없게끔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여기 있는 이미지들을 가지고 가상 배경을 만드실 수 있어요. 내가 컴퓨터에 있는 파일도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이미지나 비디오도 추가가 가능합니다. 자, 스마트폰에서 가능하냐? 스마트폰에서도 특수한 몇, 몇 가지 기종에서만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이폰에서도 가능한데 아이폰 에잇부터 가능하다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밑에 있는 기종은 안 되고요. 그 이상의 기종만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 한번 되나 볼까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더보기를 누르시면 가상 배경이라고 있습니다. 가상 배경을 누르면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뒤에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네. 질문 중에 이제 제일 많이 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혹시 한 사람한테만 말을 걸 수 있냐요? 라고 한 질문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공동으로 작업하는 화상회의라서 한 사람한테만 말을 걸 수 없어요. 대신에 방법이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사람들을 네, 대기실로 배치를 <laughs> 해놓으시면 됩니다. 네, 잠깐 나가 있어. 어, 그 사람하고만 얘기할래. 이렇게 하는 방법도 방법이고요. 근데 이거는 여러 사람들이 하기 힘들죠. 그래서 보통 저희들은 채팅을 하죠. 채팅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여기다가 저희가 채팅 남기실 수 있어요. 채팅. 네. 그러면 채팅을 할 수 있는데 채팅 기능에서는 내가 그 사람을 콕 찍어가지고 남길 수 있는 일 대일 채팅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아이폰에다가 하면 안녕하세요 하면 그 사람한테만 표시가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회의하다 보면 그런 상황들이 있죠. 한 열 명 이상이 모였는데 내가 좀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얘기할게요 시작하는 게 아니라 룰을 정하는 겁니다. 손든 사람한테 발언권을 주는 거. 호스트가 줄 수가 있는데요. 그럼 손을 어떻게 드냐? 어, 호스트 입장에서는요, 화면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아이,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 눌러보시면 손들기가 있습니다. 손들기를 제가 눌러보면 호스트 화면에 이렇게 손 표시가 떠요. 이 사람이 말을 하고 싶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손을 이렇게 들면요, 손 내리기도 가능합니다. 네, 다른 것도 해볼까요? 아이폰에서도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손들기가 있죠. 손들기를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아이폰에서 손을 드는 것도 있습니다. 이왕 하는 거 만들어 해볼까요? 네, 손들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들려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손들기는 말 그대로 내가 손 들었으니까 나한테 발언권, 내가 이야기할 때 할 때 쓰는 거고요. 손 내리기, 이렇게 내리기 해볼게요. 손들기와 별개로 어, 요거 발언이 너무 좋았어 라고 하면 그 사람한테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같으면 어, 너무 좋았어, 박수. 소리는 안 나요? 네, 이거는 어, 괜찮았어? 라고 어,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 이런 장치들이 숨어 있습니다. 자, 많이 사용하시는 화면 공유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화면 공유 여러 사람들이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기본적으로 화면 공유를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저희들이 화이트보드나 이런 데 공유할 수 있죠. 자, 화이트보드를 이렇게 누르시고요. 공유를 누르면 저희가 화이트보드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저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어, 그 사람 모든 기기에서 내가 직접 이 화이트보드에 같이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다 그림을 그리고 이곳에다가 자, 여기다가 형광펜 해볼까요? 형광펜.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화살표 같은 거를 이렇게 주실 수도 있겠죠. 어, 환, 하나의 화이트보드 창에다가 여러 사람들이 같이 쓸 수 있고요. 요거를 이제 지우는 방법은 내 거만 지울 건지 모두 지울 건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화면 공유들을 내 화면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요, 화면 공유에 여러 참가자 동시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제가 그 밑에 고급 옵션을 한번 눌러볼게요. 고급 공유 옵션을 눌러보시면, 자, 한 번에 한 사람만 공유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한 사람만. 그런데 여러 참가자가 동시에 공유할 수 있다라고 할 때는요, 이건 듀얼 모니터에 권장합니다. 듀얼 모니터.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한 번에 한 사람만 돌아갈 수 있는데 이, 이 시작할 수 있는 권한을 호스트만 할 것인가, 네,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할 것인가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어, 모든 참가자로 해놓으시면 자기가 공유를 시작하면 그 화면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한 번에 한 참가자만 공유, 어, 누가 공유합니까? 모든 참가자, 그리고 누가 시작할 수 있나요? 모든 참가자를 해놓고요. 공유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공유를 누르셔서 이렇게 음, 화이트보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화이트보드를 하면은 이렇게 공유가 아까처럼 됩니다. 되는데, 자, 요게 화면. 어, 저 같은 경우에 스마트폰에서 제 사진들을 보여주고 싶어요. 제 파일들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공유가 가능하죠. 자, 여기 보면 공유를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요, 공유 시작합니다 라고 하면 기존에 있는 게 중지되고 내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뭘 공유할 것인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한번 눌러보시면요, 화면을 누르면 내 스마트폰 화면을 그대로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제가 허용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제 지금 스마트폰 화면들을 이렇게 네, 그대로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대신에 내가 이전에 보여줬던 것들이 지금 내 걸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동시에 보여주는 게 아니라 번갈아 가면서 보여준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화면 공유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이 뭔가 동시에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대방의 화면이나 이런 파일들을 바로바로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질문 중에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 회의 종료할 때 다른 사람한테 호스트를 넘길 수가 있느냐? 있습니다. 제가 회의 종료를 하는데요. 여기서 회의 나가기를 하시면 되는데, 자, 나가기를 하시기 전에 내가 원하는 사람한테 호스트를 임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한테 임명을 해주길 원한다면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호스트 만들기, 이 사람이 이제 호스트가 되는 겁니다. 자, 질문 중에 팀별 회의 가능한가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전체 회의가 있고 그 밑에 소규모 회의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었는데요. 가능합니다. 전체 어, 큰 회의 안에 그룹별 형태의 모임이 가능합니다. 그러려면 하나 설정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ZOOM 홈페이지에 내 계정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내 계정.
자, 메뉴 중에 어, 회의 중 고급이라고 하는 걸 눌러보시면요, 여기 소회의실 모드가 있습니다. 호스트가 회의 참가에 별도의 더 작은 회의실을 나눌 수 있다는 뜻인데요. 요 기능을 켜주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이곳을 소회의실을 만들려고요. 그러면 제가 그만 소회의실 모드를 켜니까 위 없었던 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소회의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소회의실 누르면요. 자, 네 명, 그러니까 저를 빼고 주최자를 빼고 이 네 명을 어떻게 할당할 건지를 하는 겁니다. 어, 저희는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두 개를 놓고 회의실이 두 개 만들어지고요. 네 명을 두 개, 두 명씩 두 명씩 나누는 겁니다. 이거를 수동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자동으로 나눌 수 있어요. 자동으로 한번 나, 나눠볼까요? 자동으로 딱 나누면 회의실 만들기를 누르면, 자, 여기 두 명은 일 번 회의실, 여기 두 번은 이 번 회의실입니다. 물론 회의실 추가도 가능하고요. 여러 개도 만드실 수 있어요. 자, 모든 회의실 여기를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사람들이 초대가 됐고요. 화면에서는 지금 각자 소회의실에 참가하도록 알람이 하나 뜹니다. 그래서 여기는 참가를 눌러주셔야지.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어, 저는 지금 혼자 전체 방에 있고요. 두 명씩 두 명씩 작은 회의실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네 사람이 작은 회의실에 들어가 있고요. 자, 소회의실에 들어온 사람 이 두 사람은요, 지금 둘이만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여럿이 들어왔으면 여럿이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이랬을 때 전체 호스트를 부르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도움 요청, 도움 요청을 딱 이렇게 누르시면요, 호스트를 부를 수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호스트가 이 안으로 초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밖에서 전체적으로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중간에 어떤 소모임에서 요청을 받으면 소회의실 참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는 어, 저를 포함한 세 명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다시 나가서 <clears throat> 메인 세션으로 돌아가 볼게요. 전체 방으로. 소회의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팀들한테 서로의 각자 이야기를 나누고 이제 호스트가 들어가서 어떤 이야기를 전해준다거나 어떤 공지를 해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서로의 회의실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을 다른 곳으로 이렇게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옮겨버릴까요? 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세 명이 되는 거고요. 어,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를 소회의실 이로. 네. 그러면 이곳에 이제 사람들이 모여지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제가 뭔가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어, 십 분 안에 네, 마무리 해주세요. 해주세요 라고 하면 이제 모든 팀들이 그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회의실 닫기를 딱 누르면요, 육십 초 후에 이 소회의실이 닫혀집니다. 육십 초 동안 정리를 하라는 의미겠죠? 자, 소회의실이 다 닫히면 전부 다 전체 회의 모여지게 되는 겁니다.
기록은 여기 있는 걸 기록을 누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컴퓨터에 기록을 하실 수 있어요. 기록을 누르면 기록 중이 되죠. 이건 호스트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호스트 컴퓨터에 기록이 됩니다. 혹시 어, 다른 사람이 기록을 하고 싶다 그러면 호스트에게 기록 요청을 하고 호스트가 그걸 받아들여야지만 상대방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기록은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은 안 되고요. 어, 피씨, 노트북에서만 가능합니다. 자, 기록은 기본적으로 영상이 저장이 되고요. 음성이랑 같이 영상이 저장이 되고요. 이렇게 화면을 여러 개 띄워놓으면 여러 개가 저장이 되고 혼자 얼굴이면 혼자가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네, 여기 오디오도 별도로 저장이 돼요. 혹시나 회의 같은 걸 진행을 했을 때 그 오디오만 따로 보관하겠다 그러면 오디오가 저장이 되고요. 어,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챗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채팅도 저장이 됩니다. 이 채팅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강의를 진행을 했을 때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댓글창에다가 어디 어, 누구누구 왔습니다 라고 댓글 달아놓으면 나중에 이걸 저장하면 되기 때문에 어, 출석 체크 같은 것도 이걸로 하실 수가 있겠죠. 중요한 정보들은 이렇게 메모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들어왔다 나왔다를 정확하게 시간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요. 어, 그 기능도 있습니다. 제가 ZOOM 홈페이지에 내 계정으로 들어가 보면요, 여기에 계정 관리가 있습니다. 계정 관리, 그 밑에 보고서. 자, 여러 가지 보고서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활성 호스트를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자, 이 공간에 제가 회의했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참가자가 몇 명이었고 몇 분 동안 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참가자가 네 명이다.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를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참가자에 따라서 언제 들어왔고 언제 나갔고 라고 하는 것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그러면 그 내용들도 잘 체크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줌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신 분들이요, 기본적으로 제 유튜브 댓글로 해결하시고 혹시 그게 궁금한 게 해결이 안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 줌에 있는 이 고객센터에서 연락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채팅으로 전부 다 일 대일로 전부 다 상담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걸 물어보면 웬만한 걸 전부 다 이 채팅으로 전부 다 해결해 줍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궁금증에 대한 답변을 다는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줌을 쭉 사용하다 보니까 더 궁금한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단순하게 화상회의 하나의 도구가 아니라 그런 일하는 방식, 일하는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점점 궁금한 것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궁금한 거 생기면 저도 공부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하나하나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